지난 금요일이었나요? 페덱스가 많이 떨어져서 그나.
네, 페덱스는 방어주가 아닙니다. 물류주는 경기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음,
특히 물류주는 경기를 선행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제가 페덱스나 미국의 철도 운송량을 굉장히 주의 깊게 봅니다.
음,
아주 중요해요.
음.
특히 미국은 철도 운송협회에서 뭐 화학물질, 자동차, 석유류에 대한 주간 운송량 데이터를 계속 발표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가 페덱스도 똑같은데 뭔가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열심히 한다면 물건을 주고받고 합니다.
네, 네. 그렇겠죠.
늘.
뭐 사고 팔고 왔다 갔다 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골판지 수요를 보시죠.
택배.
네, 택배를 많이 하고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사면 택배로 골판지 수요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런 지표가 꺾이잖아요. 대표적으로 페덱스의 실적, 그리고 주간으로 나오는 철도 운송량의 뭐 하락, 이런 게 나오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음.
얘가 선행 지표예요.
음.
그래서 저는 페덱스는 상대적으로 경기를 선행해서 알려준다. 물론 경기가 망한 다음에는 얘네들은 괜찮을 수 있는데, 오히려 저는 앞으로 안 좋아질 거에 대한 선행성으로서 좀 움직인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에요. 의심. 예, 의심을 좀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기 방어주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 이제 소매주, 리테일 관련된 주식들, 이런 것들이 상대적인 경기 방어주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 바이오가 <laughs> 요즘 많이, 그래서 이게 성격이 좀 안 좋아.
리테일. 음.
왜 안 좋냐면 잘 보세요. 반도체가 갔죠? 망가졌죠?
네.
반도체가 주도주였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장이 좋으려면 주도주가 새로 등장을 하든지 꺾인 주도주가 다시 가든지 해야 됩니다.
맞아요.
근데 지금 둘 다 아니에요.
주도주도 없고 꺾인 주도주 다시 가지도 않네요.
네. 않죠. 그리고 바이오주가 가. 바이오주가 왜 가냐? 금리 내린대.
음.
그리고 별로 재미 볼 게 없어. 될 놈이 없어. 그러니까 바이오로 이제 돈이 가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바이오주한테는 좋은데, 이제 전체적인 코스피의 주식시장 전체로 보면은 그렇게 모양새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바이오주에 간다는 걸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어떤 면에서는 방어주의 성격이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이게 바이오로 돈이 몰린다는 것 자체가 지수 전체적으로 본다면 다들 좀 미래를 안 좋게 보고 있다는 상대적인 특징이라는 걸 수 있죠.
안 좋게 보고 반증. 그러니까 보험을 들긴 들어야 되는데 그럼 뭘 드냐?
네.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
아니, 보험을 주식으로 들어. <laughs> 채권으로 드세요.
근데 사실 뭐 채권 얘기는 그동안에 저희가 뭐 미국채 얘기도 많이 했고 그러면 미국채는 보험인 거예요?
채권으로. 네.
비교적 확실한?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환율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미국채 10년 그리고 우리나라 국채 10년, 우리나라 국채 10년이랑 미국채 10년이 금리 차이가 미국이 더 높아요. 아직도 한 0.8%포인트 정도 미국이 더 높습니다. 그 절대금리만 보면 미국 금리가 높지 않습니까? 그럼 난 미국 금리가 높으니까 미국채 살래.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아니야, 나는 환율이 앞으로 떨어질 거니까 원화 국채를 살래. 저희는 후자, 즉 앞으로 환율이 지금 1320원대, 30원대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하고 강달러가 이미 5년 정도 강하게 지속이 됐고 좀 길게 보면 15년 동안 강달러였거든요.
지속됐죠. 네.
아무튼 5년만 볼게요. 5년 동안 강달러가 이제 지속이 됐는데 이 그림을 잘 그려보시면 그 5년 동안 달러원 환율이 계속 올랐거든요. 근데 그 하단선을 딱 그려보면 딱 지지가 되면서 올라갔어요. 요 직선이 쭉 지지가 되면서 올라갔다가 이게 이번 추석 때 깨졌습니다.
음.
밑으로, 밑으로. 이 직선이 밑으로 깨졌어. 5년간의 추세선이 밑으로 깨졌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환율을 상승한다고 트레이딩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5년 지지선이 깨졌기 때문에.
네.
보통 이럴 때는 아, 앞으로 방향성은 좀 아래쪽, 그러니까 워낙 강세 쪽이다.
음.
그러면은 추세는 명확하니까 어디까지냐?
음.
저희는 대략 1250원 정도까지는 일단 간다.
아, 진짜요? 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앞으로 7, 80원 남았네, 많이 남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7, 80원?
별로.
뭐 난 길게 보겠다, 달러 계속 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시기에 따라서 나는 길게 길게 달러 포지션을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달러가 약해질 때 매입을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음.
반대로 아유, 나는 뭐 1250원까지면 큰 거다, 그것도 나는 차라리 원화 채권을 사겠다. 화는 좀 달러로 갖고 있으면 깨질 것 같다. 그런 분들은 원화 채권으로 이제 가져가시는, 우리나라에 있는 그냥 한국 정부가 발행한 채권, 그걸 사시면 됩니다.
음. 한동안 그 엔화 표시 미국 채권이 인기였어가지고 이게 있을까?
인기였죠. 예. 엔화 표시 미국채가 아니라 그것도 달러 엔을 헤지한 미국채입니다. 달러 엔을 헤지한 미국채.
아.
이거에 대해서는 좀 오해들이 있으신데, 달러 엔을 헤지한 미국채가 일본인가에 어디 상장돼 있을 겁니다.
음.
이거를 사시면 아, 달러 엔은 헤지가 돼 있다. 따라서 얘를 엔으로 사는 거다.
네.
그리고 미국채 금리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먹고 엔이 강해지면 강해지는 대로 먹는다. 더블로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laughs> 그래요?
예.
<laughs>
여기 이 상품에는 숨겨진 비용이 있어요.
숨겨진 비용요?
헤지가 공짜가 아니거든요.
자세한 메커니즘 제가 생략하겠지만 환을 헤지할 때는 반드시 양국 금리차 부분만큼이 더해지거나 빼집니다. 자, 일본 금리가 거의 제로에 가깝죠, 여전히.
음.
미국 금리는 5. 인상해서 5%. 그러면 지금 500bp에 5%포인트의 갭이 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일본에 있는 엔화 투자자가 미국채를 사고 환헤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연간 5%를 기본적으로 까먹습니다.
음.
이거 마치 금리처럼 까먹어요.
네, 네.
그러면은 내가 미국채로 웬만큼 벌지 않는 이상은 연간 5%는 기본 비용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나는 한 달 만에 먹고 나오겠다.
그렇네요.
뭐 그러면은 뭐 크게 비용이 크지 않을 수 있죠. 왜냐면 한 달이면은 요 연간 500bp의 비용인 거니까 한 달로 치면은 한 달에 뭐 50bp가 좀 안 되겠죠. 이걸 12로 나누면 되니까요. 그런데 나는 이거를 좀 오래 갈고 가겠다. 그러면은 연간 5%이기 때문에 수익률 계산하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막상 나중에 나 벌었겠구나 하고 딱 봤더니 아니 왜 이게 이거밖에 안 되지? 나 분명히 많이 먹지 않았나?
그치.
하지만 거기에는 숨겨진 환헤지 비용이, 여기서 말하는 환헤지는 달러 엔을 이제 환헤지한 비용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비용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셉만, 아, 엔 세지겠지.
그쵸.
아, 미국채 금리 떨어지겠지. 아, 양방으로 먹네? 오예. 사실은데, 제가 그 전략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분명히 리스크와 비용이 이런 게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음.
따라서 그러한 비용을 미리 사전에 양지하시고, 아, 이 상품을 오래 가져가면 리스크가 있겠구나.
알고.
그럼 대충 머릿속에 가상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봐야죠. 미국채 금리가 앞으로 얼마를 빠질 거냐, 즉 가격이 얼마나 오를 거냐, 그리고 엔화가 얼마나 원화 대비 세질 거냐, 여기에 더하기 연간 환헤지 비용 얼마를 하면 굉장히 다양한 시나리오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수익률 계산을 하셔서 들어가야지, 그러지 않으면 과거에 유가가 막 마이너스 유가 나오고 이랬거든요.
음. 엄청 복잡하네요.
그때 유가가 마이너스? 말이 안 돼. 유가가 뭐 거의 뭐 제로, 제로 막 이래요. 그래서 이제 엄청난 사람들이 원유 시장으로 들어왔어요. 이분들이 돈을 벌긴 벌었어요.
음.
그런데 아니 분명히 유가는 제로에서 뭐 30% 40% 갔는데 나는 별로 번 게 없어.
그쵸. 됐는데, 네, 이거밖에 없어.
이게 <laughs> 그쪽 금융시장에서의 금융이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음.
내용들이. 그런데 많이들 요 투자를 이제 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좀 숨겨진 비용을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사실 증권사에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팀장님 대단하신 걸로. <laughs>
이러니까 장사가 안 되죠. 팔아먹어야 되는데 이거 안 좋다고 이거 이 리스크 있다고 얘기하면 누가 사겠습니까?
어쨌든 그래서 쉽게 생각을 해보면 나는 달러가 그래도 강세가 비교적 오래 갈 것 같아 라고 본다면 미 국채인 거고.
예. 혹은 뭐 잠깐 달러가 약해지더라도 결국 뭐 2년 3년 뭐 보면은 결국 미국이 제일 잘 나간다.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미국채를 싸질 때 꾸준히 사시는 전략도 괜찮고요.
뭐 자기의 투자 시기에는 나는 무조건 내년에 뭐 먹고 나와야 되겠다. 내년까지. 그럼 저희는 내년까지는 달러원이 1250 정도까지는 원화 강세로 달러 약세로 이제 보고 있다 보니까 그렇다면은 지금은 이제 원화 국채나 혹은 뭐 증권사에 가시면은 국채 금리가 낮다면 그것보다 좀 더 높은 다른 채권들도 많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 많이 파니까 그런 거 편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죠.
지금은 채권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라고.
네, 굉장히 좋은 시점이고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를 했었는데 뭐 이제 그림에 뭐 지렁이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검은색 선이 있죠. 그 검은색 선이 연준의 기준금리 최근 40년간 나타낸 겁니다.
보여요. 네. 네네.
30년이네요.
30년. 맞아요.
그럼 지렁이는 뭐냐? 우리가 맨날 연준이 기준금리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전망하죠.
음.
그 전망을 각 시점별로 지렁이로 표시한 겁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아, 이 지렁이가 그때 시점별로 어,
네. 저 보고 되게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비교적 조금 완전
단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패턴이 있죠.
네.
우리는 패턴 중심으로 봐야 되니까. 자, 어떤 패턴이 보이세요?
네. 낙관적인 패턴.
낙관적이다.
앞쪽엔.
즉, 기준금리를 올릴 거다.
네, 그렇죠.
낙관적 편향이 좀 있습니다.
음.
또 하나의 편향이 있는데, 제가 비유를 할 때 드라마가 막장인데 현실을 순화시킨 게 드라마거든요.
네. 네? 막장 드라마가 현실을 순환시켰다고요?
순화시킨 겁니다. 옛날에 사랑과 전쟁이라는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네.
그것을 연출하신 분이 실제 사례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상당히 순화시켜서 드라마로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는 더.
상상을 초월하는 사례가 많아요.
네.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확히 이 그림이 그겁니다.
음.
사람들은 머릿속으로 망상을 하지만 검은색 선의 현실은 그 망상보다 훨씬 더 가혹합니다.
가혹하네요.
더 막장이고. 그래서 패턴이 늘 나오죠?
네.
공통된 패턴은 연준이나 시장이나 전망 똑같아요.
음.
기준금리를 앞으로 내릴 거야 라고 볼 때를 계속 보세요. 그러면 늘 지렁이보다 실제 기준금리는 더 큰 폭으로 내려갑니다.
내렸죠. 네, 그렇죠.
이게 30년밖에 없지만 그 전에 100년, 200년, 300년 똑같습니다. 인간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 지금 연준이 기준금리를 3%까지 내릴 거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pricing도 그거에 맞게 돼 있어요.
네.
시장금리 다 그거에 맞게 돼 있습니다.
음.
우리가 보험을 든다고 했을 때 앞으로 특정한 이벤트가 벌어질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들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그림상 인류의 역사를 봤을 때는 아마도 우리들의 예상보다는 더 큰 폭으로 기준금리가 인하될, 그 얘기 이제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죠.
안 좋겠죠. 변동성이.
혹은 물가가 대폭 떨어지든지 그 리스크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확률상.
그렇다면 우리는 기준금리 3%까지만 반영하고 있는 현재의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참고로 이제 미국은 3%까지 기준금리를 미국 채금리가 반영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2.5나 혹은 2.75까지만 인하할 것이다 가 우리나라 국고채금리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림상으로는 그것보다 더 많이 내릴 리스크가 크죠. 그렇다면 채권은 좀 더 많이 가져가도 보험성 차원에서 좋다. 네, 그렇게 저희가 말씀드려서 채권 사자.
맞아.
특히 긴 채권.
네.
왜냐면은 채권은 주식에서 우리가 시장 변동성 대비해서 더 많이 변하는 주식을 우리가 베타가 큰 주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베타와 동일한 개념이 채권에도 있어요. 그거를 이제 채권에서는 duration이라고 하는데 그냥 만기가 긴 채권 사시면 돼요.
그렇죠. Duration.
채권이 만기가 뭐 1, 2년이다 그러면은 duration이 베타가 작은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기가 긴 채권은 베타가 큰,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물론 터질 때도 많이 터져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먹는 생각을 하고서 사는 거니까 좀 더 만기가 긴 채권을 저희는 추천을 드리고 있죠.
그러면 올해 100bp, 내년 100bp 예상하는데 그보다 훨씬 더 앞으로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예상.
네. 저도 제도권에 있지 않습니까? 말을 조심해야죠. 가려드리셔야 되는데, 예, 저도 이제 시장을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희 고객들이나 저희 사장님이나 저희 경영지원 우리 회사에 있는 그분들도 내년도에 사업 계획을 지금 짜고 계시거든요.
네.
그럼 당연히 금리를 알아야지. 그래서 써내라고 해요. 내년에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럼 저는 시장이 이렇게 보는데요. 그렇게 저도 적습니다. <laughs> 내년 말 연준 뭐 3%, 뭐 한국은행 뭐 2.5나 혹은 2.75 이렇게 해서 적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아 분열이 일어나. <laughs>
분열, <laughs> 그쵸, 분열이죠. 왜냐면 아까 지렁이 그림 보셨잖아요. 제가 이제부터 지렁이 그림이라고 말씀드릴 텐데,
봤어요. 네. 지렁이 그러면 여기서 이게 회색 말하는 거잖아요. 회색.
네, 회색 지렁이들, 네, 회색 지렁이들.
찌글찌글 회색 지렁이.
그 지렁이들이 그렇게 움직였는데 그게 수백 년 동안 그랬다면 이번은 다르다라고 보는 확률은 한 20% 되겠죠.
그게 더 비상식적일 수도, 비합리적일 수도.
20%니까 뭐, 난 20% 걸겠다 하면 제가 말리지 않겠습니다. 20% 걸겠다. 근데 80%에 대비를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전망치는 그렇게 써드려요. 드리고 밑에 코멘트를 한 줄 달죠. 역사적으로 시장의 전망이 금리 인하기에는 요 전망보다는 더 내렸던 케이스들이 80% 확률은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비를 할 리스크 시나리오로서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
대비가 필요한.
그렇게 우리가 전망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전망하면 큰일 나지. 망한다는 얘기잖아. 망한다는 얘기를 어떻게 해. 안 좋은 얘기는 제가 하는데 예, 이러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사장님 혹은 우리 고객분들님 좀 그 리스크에 우리가 대비를 하십시다.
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렇게 저희가 전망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보험을 좀 들면 오히려 약간 좀 여유가 생길 수 있고 <laughs> 저는 지금까지 말하지 않은 자산이지만 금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유가 생겨요?
네, 금.
금이요. 사실은 디지털 금 얘기를 좀 해보려고.
디지털 금 얘기는 저도 제도권에 있기 때문에 하면은 큰일 납니다. 사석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laughs> 공석에서는 제가 큰일 나.
그러면 금.
금, 그러니까 실물금.
네, 실물금.
실물금은 여러분들도 ETF로 다 살 수 있고요. 난 그거 싫다. 난 현물이 좋다. 그럼 뭐 현물 어디 은행에 가셔서 사셔가지고 골드바로 가지고 계셔도 되는데. 금이 원래 이게 과거 패턴이 있거든요.
네.
금이 움직이는 패턴이 있는데 얘가 한 10년, 15년을 뭐 이유도 없이 계속 올라요. 오르다가 또 한 10년, 15년은 횡보해. 요거 횡보할 때의 가격 계산이 되게 쉬워요. 미국의 실질 금리를 뒤집으면 정확히 금 가격이 돼요.
그게 무슨 말이죠? 미국의 실질 금리를 뒤집으면 그게 정확히 금가격이 된다.
네, 뒤집으면. 예, 그러니까 미국의 실질 금리라는 건 명목금리에서 인플레를 뺀 거예요. 요게 낮으면 금 가격이 올라가요. 자, 금리가 낮다는 게 무슨 의미냐? 금리는 다 달러죠. 달러 금리니까. 근데 달러가 실질 금리가 낮다는 얘기는 달러 갖고 있어봐야 돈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달러가 돈이 안 되면 뭐 사야 돼요? 뭐 있어야 돼요? 금으로 가야지.
<laughs> 그렇네요.
금으로 가야지. 그래서 실질 금리가 낮으면 금 가격이 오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실질 금리가 높잖아요. 이제 요즘 같은 경우가 좀 그런데 실질 금리가 높으면 달러 괜찮잖아요. 물가 대비해서도 금리를 많이 주잖아, 달러를. 그럼 굳이 금을 왜 사? 그래서 실질금리와 금은요, 정확히 역상관성이 있습니다.
네.
단. 요 10년, 15년만 그래요. 그리고 그거 말고 막 오를 때가 있다 그랬죠? 금이 그냥 지 혼자 막 오를 때.
네.
이때는 뭐 실질금리가 뭐 아무 상관없어. 그냥 지 혼자 막 올라. 근데 저는 요게 이제 막 시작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많이 올랐는데 이것도 초입이다.
자, 그 트레이더들의 기본 기술적 트레이딩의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특정 주가다 뭐든지요. 가격이 레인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레인지를 뚫고 위로 올라가잖아요.
네네.
그럼 보통 우리나라 주식하시는 분들은 팔아요. 근데 <laughs> 트레이더 지침의 기본 중에 레인지를 위로 벗어나는데 팔라는 얘기 절대 없습니다. 무조건 추격 매수하라고 돼 있어요. 무조건. 근데 금이 2010년부터 계속 레인지에서 15년 동안 있었거든요.
네.
이게 레인지 위쪽이 작년 말인가 깨졌어요. 위쪽으로.
그래서 가격이 계속 오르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상하다. 얘는 원래 실질금리랑 반대로 가는데 지금 완전히 지 마음대로 가고 있네. 왜 오르는지 잘 몰라. 사람들이 지금 잘 몰라요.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갖다 붙여요. 뭐 중국이 사고 있다, 뭐 인도가 사고 있다, 뭐 러시아가 사고 있다. 근데 제가 볼 땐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다른 어떤 원인이나 혹은 어떤 사이클성의 차원에서 아마 금의 가격이 꽤 앞으로 이제 장기적인, 여기서 말하는 장기라는 건 뭐 단순히 1, 2년이 아니라 뭐 5년, 10년 그 이상의 장기 상승 사이클을 그릴 가능성이 꽤 있다고 이제 저희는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 금을 반드시 포트폴리오 내에 일정 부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절대 레인지 벗어났다고 팔지 마시고, 레인지 벗어나면 오히려 사야 돼.
그럼 얼마까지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거 역시 역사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이제 실질 기준으로, 그러니까 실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플레이션 빼고, 그러니까 명목은 훨씬 높을 거고요.
음.
실질 기준으로는 historically 금은 가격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물론 뭐 5,000년 동안 거래가 되긴 했는데, 이제 미국에서 금 가격을 막 통제하기도 하고 정확한 시장 가격이 좀 잘 없는 면이 있어요. 왜냐면 미국은 이제 금과 달러를 막 매칭시키기 때문에 좀 가격이 뭐 70년대부터밖에 없어요. 70년대면 50년 아니냐? 50년 짧은 거예요. 그런데 보통 오를 때 실질 기준으로 작게는 6배 정도, 10년간 작게는 6배 정도 오르고 많게는 뭐 그 이상 훨씬 뭐 이번에 6배 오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저는 좀 장기적인 금의 사이클이 좀 시작된 것 같고, 제가 그럼 왜 올라요? 라고 저한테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얘기는 전 절대 안 합니다.
네.
다른 사람들은 뭐 중국이 사고, 절대 그렇게 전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생각도 안 해요.
맞아요. 제일 많이 한 얘기죠.
왜냐면은 금 ETF는 또 금을 엄청 팔았거든요. 금 ETF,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금 ETF가 금을 엄청나게 팔았단 말이에요.
음.
물론 중국이 좀 샀지만 그게 뭐 그렇게 큰 양은 아니고. 저는 지금 금이 강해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금이 과거에 막 오를 때, 슈퍼사이클을 그릴 때의 특징이 있는데, 이걸 한마디로 하면 자유에 대한 탄압이 생길 때 오릅니다.
금이 오를 때는 자유에 대한 탄압이 생길 때 오른다?
네. 네. 탄압. 네. 자유에 대한 탄압이 주로 언제 생기냐면 전체주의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때 생깁니다.
아, 그야말로 진짜 탄압이네요.
네. 이 전체주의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심지어 미국도 지금 확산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저는 최근에 이제 미국도 그렇고 뭐 호주도 그렇고 뭐 요즘 보면은 뭐 SNS를 금지시킨다.
음.
청소년들에 대해서. 아니 뭐 저는 그 정책이 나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 그런데 이런 식의 뭐 중국, 러시아는 우리가 얘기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laughs> 그게 뭐 당연한 그렇게 하는 거고. 근데 이런 식으로 가면서 부자들 입장에서는 이 상태로 가면 내가 내 재산을 지킬 수 없을 수도 있다.
아, 불안감.
예.
그쵸.
중국, 러시아는 그런 거 우리가 굳이 제가 설명 안 해도 되죠.
네.
근데 전 심지어 미국도. 왜냐하면 미국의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여러 정책들을 보면 특정한 정책이 개인의 자유, 그러니까 그 자유라는 게 야, 그거는 자유를 주면 안 되는 거지 하는 게 있을 수 있죠. 예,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사실 그 누가 바라보느냐의 차이거든요.
음.
통제를 한다는 것은 원래 늘 소수가 통제를 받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소수에는 늘 부자가 또 있는 거고, 그래서 부자들은 늘 걱정을 하는 게 지금의 정책적이나 여론의 흐름이 소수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특정한 정책을 강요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특히 코로나 때 그런 게 좀 있었죠.
탄압할 수 있으면. 네, 네.
아, 물론 백신 저도 맞았어. 저 많이 맞았어요. 백신 맞았는데 백신을 거부하시는 분이 또 있었잖아. 분명히 있단 말이야.
있었죠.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이제 많이 욕도 하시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하시고, 미국은 그러한 자유로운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뭐 강제로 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얘기가 이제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사람들을 이상하게, 네.
근데 이건 이제 어떤 하나의 예를 제가 든 거예요.
음.
그 뭐 백신이라는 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이러한 정책들이 되면 이제 소수인, 특히 부자들은 뭔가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욕구가 이제 생기는 거고, 저는 이게 금값의 랠리를 장기적으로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좀 되지 않겠는가.
네. 음. 근데 그런 논리로라면 이거는 뭐 너무나 단순한 추론이긴 합니다만, 그리고 팀장님께서 가상자산, 뭐 비트코인이라 이런 얘기는 입장상 말씀 못 하시겠다 말씀을 하셨지만 그냥 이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하고 싶어요. <laughs> 하고 싶어. <laughs> 하고 싶어.
만약 그런 논리라면 부자들이 금이라는 물건이 가지는 어떤 상징성이나 특징을 고려해 봤을 때, 그런 금융자산으로서의 가지는 특징을 고려해 본다면 비트코인이나 또는 뭐 아주 고가의 미술품들, 거래가 확실시되는 그런 유명한 작가의 미술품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가격이 상승될 거라라고 추론을 예상해 보는 거는 이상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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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구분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예술품, 수집품에 대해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수집품은 여러분들도 가끔 뭐 미술품 투자 이런 거 많이 해보시는 분도 계실 건데, 그거는 선수들의 영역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 파이낸셜 타임즈나 뭐 이코노미스트에서 과거에 가장 좋은 수익률을 달성한 자산들, 뭐 주식, 채권 뭐 다 있지만 보통 1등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클래식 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클래식 차요.
예, 자동차. 자동차 수집가들이 클래식 자동차를 굉장히 고가에 수집을 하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서 와, 역시 부자들은 자기들만의 리그가 있구만.
차를 수집하면 돈이 되는구만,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근데 절대 그게 제가 절대라는 말을 쓰지는 좀 그렇지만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고흐의 작품이다. 그러면은 이미 수백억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얘는 이미 인류의 보물이잖아요. 그럼 얘는 가격이 올라가는 게 당연해요. 근데 제가 고흐의 작품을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저는 어디 갤러리 같은 데 가서 되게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뭐 몇십만 원에 팔고 있네? 아, 이거 미래에 돈 될 것 같아. 샀어. 걔 가격이 정말 미래에 될 거냐? 알 수 없어요.
이건 너무 알 수 없다.
그냥 갑자기 흐지부지 돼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그 생존 편향이라고 합니다.
음.
뛰어난 작품들이 생존하면 수익이 어마어마하죠. 요걸 기준으로만 산출을 하면은 수익이 되게 높게 뻥튀기 됩니다.
음.
근데 주식이라는 거는 이런 게 좀 덜하죠. 사실 우리가 보는 코스피나 미국 S&P 지수도 생존 편향이 있는 지수예요, 사실은. 하지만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생존 편향이 없다고 보는 거지.
네.
왜냐면 살아남은 애들만 계속 갈아 끼워지면서 인덱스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인덱스가 있으면 우리가 투자도 할 수 있고 사고 팔 수 있잖아요. 이거 맞아. 그런데 미술품에 이런 인덱스가 없습니다. 클래식 차에 없어요. 그러면은 클래식 차와 미술품의 수익률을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거냐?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현재 나오는 모든 작품들을 다 합산해서 그 중에 죽은 놈들은 뭐 빵원 된 애들은 빵원하고 살아낸 애들만 산출해서 전체 하면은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죠.
따라서 미술품이나 수집품을 거래하실 때는 주로 이제 요즘 보면은 뭐 카드 같은 거 혹은 MLB 카드나 혹은 뭐 유희왕 카드라던가 혹은 포켓몬 카드 같은 거 거래하시는 분들 <laughs> 많은데 이게 굉장히 좋은 투자인 건 맞는데 선수들의 영역이다.
진짜 관심이 다양한. 음.
그리고 이미 살아남은 애들에만 투자를 하는 게 그나마 맞지. 그렇지 않고 나는 얘가 앞으로 뜰 거니까 하겠어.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럼 수집품과 가상자산 다르다.
수집품은 특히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가상자산은 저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만 <laughs> 가상자산의 거의 대부분 99.99%는 금과는 많이 다릅니다.
네. 달라요.
다르죠. 금은 수요 공급이 정해져 있어요. 특히 공급은 완전히 픽스가 되어 있습니다. 금은.
음.
가상자산은 아니죠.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은 아니잖아요.
만 예외입니다.
음.
전체 99.9%의 가상자산은 대부분 발행량이 마음대로 늘릴 수 있는 데도 있고 어느 정도 제약을 가한 데도 있는데, 비트코인처럼 수량을 딱 정해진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네, 거의 없습니다.
더 여쭤보고 싶은데 직업과 직장을 지키셔야 되니까.
예, 지켜주십시오. 부디.
<laughs> 그거 말고도 여쭤볼 게 많아서.
네, 22년에 우리나라 부동산이 거의 폭망했죠.
음.
방금 <laughs> 스스로 얘기했어요. 정부가 부양했다.
아니 뭐 지금
요 가상금리를 결정하는 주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건 알아서 생각하세요.
IT 관련주들 이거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요?
네. 예, 예. 아, 이거 이제 말 조심해야 되는 상황으로.